회사에서 나온 지 벌써 2년 반이 됐습니다. 2010년 6월 달에 나와가지고 첫 강의를 지창업 프로젝트 하면서 지창업 스쿨에 우리 이영권 교수님을 처음 뵀습니다. 첫 수업을 제가 이영권 교수님 수업이 첫 수업이었어요. 그때 이제 이렇게 듣고 나서 굉장히 저한테는 신선했고, 그때 그런 계기로 해서 지금은 이 자리가 있던 건 사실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2년 반 만에 창업자로서 여러분과 같은 위치에서 제가 이제 학생으로서 앉아 있다가 현재는 이제 조금씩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뭐 아직은 이렇게 강의만 하진 않고요. 현재는 회사를 운영하면서 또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또 조금 이제 다른 분들한테 도움을 주는 게 저희 비전입니다. 그래서 그런 비전을 좀 이루기 위해서 또 다시 이제 공부를 계속 하고 있고요. 그래서 호서대학교 벤처대학원에서 지금 박사과정에 이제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오신 분 중에 그 며칠 전에 뵀던 분들 또 만나 뵌 분이 또 몇 분 계세요. 그래서 참 이 분야가 굉장히 좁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한 20분 동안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으로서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오기 전에 주제를 조금 다른 방향으로 잡았다가 여기 와가지고 한 10분 만에 급 변경해가지고 제가 다른 데 강의했던 걸 좀 이렇게 많이 모아가지고 제가 다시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20분 만에 조금 이 시간이 좀 안 맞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만 판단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지원사업 관련해 가지고 저희 경험과 그리고 어떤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 가지고 조금 요령이란 요령인 부분을 제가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는 아톰 로봇 대표를 맡고 있고요. 기술경영 전문가로서 저는 활동하고 있습니다. 기술경영 전문가는 제가 만든 하나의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쪽으로 해서 저희 브랜드를 만들어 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이제 경력은 원래 이제 대우전자에서 1994년부터 2000년까지 TV 저쪽을 이렇게 기구 설계를 하다가요. 2003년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로봇 쪽으로 계속 과제를 했습니다. 국가과제를 한 10년 정도 했었고, 2010년에 제가 나오면서 지원 사업을 제가 지원을 예비기술 창업자를 제가 지원받아가지고 작년에 진행을 했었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책을 한 3권 정도 냈습니다. 예.
현재 경기 중소기업 종합지원센터 그 본관에 제가 이제 사무실 하나 얻어가지고 있고요. 제가 한 2년 동안에 개발한 걸 한번 모아보니까 요 정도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여기 제가 좀 아실만한 제품은 이 물고기 로봇, 4대강 로봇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제가 그 버전, 5번째 버전을 제가 그 하드웨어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로봇팔, 그리고 반도체 장비, 그 다음에 이런 여자분들이 이렇게 액세서리인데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SOS를 해가지고 어떤 구조 요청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액세서리 제품도 한번 제가 했었고요. 그리고 이런 뭐 검사 장비가 메인 장비로서 제가 만들고 있습니다. 뭐 요거는 에버라고 해가지고 노래하는 로봇 혹시 보신지 모르겠는데 에버라는 로봇이고, 그 다음에 카이스트의 휴보 로봇 8을 제가 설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로봇, 다수의 로봇을 했고요. 저는 좀 특이하게도 예전에 이제 chiropractic을 좀 해가지고 목동에서 2001년하고 2002년에 제가 샵을 좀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강남의 아주머니들 상대로 해가지고 이 마사지 샵을 해가지고 제 별명이 신의 손입니다. 예, 그런 것도 좀 했어요. 이거는 예전에 만들었던 홈페이지고요. 저는 특허를 대우전자 있을 때 3년 동안에 한 1,050건을 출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특허 관련해가지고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강의도 좀 하고 했었습니다. 예. 요거는 제가 최근에 제가 특허 출원서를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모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쭉 올려보니까 이 정도 높이가 됐습니다. 지금 책을 한 3권 정도 냈는데 좀 2권 정도 우선 이렇게 있는 걸 했고요. 저희 비전은 이런 창업 경영, 기술, 그리고 건강 이 세 가지가 키워드고, 현재는 창업과 요 기술애가 기술 경영 쪽으로 제가 지금 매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이제 지원 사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원 사업은 저도 이제 예전에 2년 반 전에 정부 정책 자금이라는 게 있는데, 정책 자금하고 이 지원 자금하고 출연 자금 용어를 많이 헷갈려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우리 이영곤 교수님 강의를 듣고 좀 정의가 정확하게 됐는데요. 정책 자금에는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그 정책 자금에는 지원 자금하고 출연 자금으로 나눠집니다. 지원 자금은 말 그대로 FN 장학금과 같이 나라에서 이렇게 받고 환급이 없는 그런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출연 자금은 정부가 매칭 펀드로 해가지고 출연을 해서 당신이 25% 내면 내가 75%를 내가지고 이렇게 하자. 이런 자금으로 생각하면 좀 이해가 쉬우실 거고, 그래서 저는 창업을 하신다면 음식점 창업도 창업 또 기술 창업이라고 저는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창업을 하게 되면 어떻게든 좀 지원 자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런 자금을 저는 이제 제3의 자본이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사업계획서가 가장 중요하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사업계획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창업 준비 단계와 사업계획서가 완성되고 나서의 그 창업 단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업계획서를 처음에 가지면 처음에 지원 자금을 받게 됩니다. 그러한 지원 자금이 지금 보시는 칠판에 있는 이런 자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업을 한 지 2, 3년 후에 보통 정부 출연 자금에 도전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이제 다른 데서 말씀드리기를 이 사업도 성적순이다. 왜냐하면 이 정부 출연 자금을 나중에 2, 3년 후에 받기 위해서는 정부 지원 자금을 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한 실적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가점 항목이 다 있는데요. 당신이 지원 자금을 받아가 했느냐, 거기에 가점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첫 단추를 잘 끼워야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과정을 안 거치면은 나중에 정부 출연 자금이나 아니면 다른 데서 평가받을 때 좋은 점수를 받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지원 자금을 가지고 이제 활용을 하는 방법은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업계획서를 가지고 처음에 3년 동안은 어떻게 보면 준비 단계다. 왜? 우리가 지원 자금을 받아가지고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마케팅에 판매까지는 한 2년 반, 3년은 최소 걸립니다. 한번 나중에 왜 그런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사이에 우리는 3년 동안 어떻게든 먹고 살아야 된다. 그 방법적인 거를 저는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2011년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공공기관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250여 개의 기관이 있는데 이 중에 지식경제부하고 중소기업청에서 우리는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지원자금 같은 경우 로드맵을 보면 지원자금은 중앙정부에서 중소기업청에서 지원해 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에서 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으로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예비 창업자나 창업사관학교에서 이제 지원을 받았다고 해가지고 여기 있는 거를 못 받는 게 아니고 금액과 조건에 따라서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연도별로 또 다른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쉽사리 내년에는 이걸 받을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어떤 걸 못 받는다 이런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비즈니스 사업가로서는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저는 다 받았습니다. 사실. 여기 걸 받았는데 이걸 못 받는다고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 저는 그냥 지원하니까 다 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 팁이라면 괜히 물어봐가지고 그 담당자한테 물어봐 보니까 그 담당자는 권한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네거티브합니다. 무조건 안 된다고 일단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 진짜 안 되는 게 말로서 법이 돼버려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지원하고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고, 근데 그걸 굳이 뭐 확인까지 하니까 이게 오히려 담당자 입장에서는 난감한 사항이 또 발생합니다. 이제 지원 자금을 받는 주요 사이트는 비즈인포에서 대부분 공지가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원 자금 쪽에 창업넷 이쪽에 로그인 하셔가지고 항상 정보를 좀 먼저 받으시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clears throat> 2010년에 6월 달에 제가 나왔죠. 그리고 2012년도에 이제 제가 사업계획서를 완성하고 요 6개월 동안에 창업스쿨을 제가 많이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수주를 받기 시작해가지고 이때 저는 이제 로봇 특성상 한 3천만 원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주를 3,600만 원, 뭐 2,700만 원 이런 식으로 받았다가 2011년도 후반기에는 거의 수주를 못 받았습니다. 그리고 올 연초에 또 좀 받았다가 또 수주를 못 받다가 또 2012년도 여름 때 받고, 그래서 저는 이제 요것만 보면은 아, 사업이 이게 초반에는 굉장히 잘 되는 느낌이었다가 나중에 또 이렇게 잠잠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어떤 그래프일 것 같습니까? 이게 그 코스피 지수거든요. 보면은 코스피 지수하고 제 사업하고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 여러분들은 사업을 할 때 어떨 땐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코스피 지수를 좀 보면 제 사업하고 좀 비슷하게 가면은 좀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3년 동안에 결국은 이런 사이클을 한번 겪어보시면 이 시기에는 이럴 거야, 이런 좀 감각이 생긴다는 거죠. 그런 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사업계획서 여러분이 여기가 2013년, 14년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사업계획서를 잘 준비하셔가지고 결국은 3년 정도 후에 뭔가 매출이 일어나야 되고요. 저는 사실 좀 빨리 일어난 편입니다. 그리고 2013년도 기준으로 예비기술자나 이런 정부 지원 자금을 받으셔가지고 이러한 그 공백 기간에 저는 사실은 이런 그 지원 사업으로 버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 지원 사업을 가지고 제품이 매출이 일어날 때 이제 직원도 고용을 좀 하시고 그런 판단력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미리 직원을 고용하셨을 때는 그 고정비 때문에 사업의 연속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 걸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사업계획서를 기준으로 보면 이제 정부 지원 자금을 받으면서 벤처기업 인증이라든지 ISO, 그리고 부설연구소, 이런 출연자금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로드맵상 좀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창업 아이템 선정은 제가 요거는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내가 평소에 쉽게 생각되는 거, 남들보다는 내가 하면 좀 쉽게 하는 거, 그런데 남들이 좀 편리한 부분, 요 사이를 한번 키워드로 정리를 하시고 그 중에 남들이 좀 안 하는 거를 한번 찾아보면 그게 브랜드가 되더라고요. 남이 안 하는 거. 그래서 요 세 가지의 요 공약수, 요 부분을 좀 찾아내는 게 하나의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사업계획서 요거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고 좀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결국은 제가 이제 사업 관련해가 지금 뭐 박사과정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결론은 이겁니다. SWOT 분석이 결국은 전략적 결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SWOT 분석에서 외부 환경 분석과 내부 역량 분석이 있는데, 이 외부 환경 분석은 외부의 GP라고 보시면 되고, GP, 남을 아는 거. 그 다음에 내부 역량 분석은 직입니다. 그래서 SWOT 분석 자체는 GP 직이면 백전백승이다. 그런 관점에서 한번 접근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외부 환경에서 기회와 위협이라는 거는 결국은 신문을 보면 이게 시장이 있으면 기회가 있다. 없으면 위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점과 약점은 상대적인 겁니다. 내 기술이 최고가 아니고요. 상대편 업체보다 아니면 상대편 경쟁자보다 아니면 상대편 제품보다 내게 강점이면 조금 나으면 강점이 되고, 단점이 아니고 약점은 상대편보다 조금 약하면 떨어지면 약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한번 전략을 세우시기 바라고요. 여기서 보면 장점과 약점을 어떤 식으로 정의를 하냐면 사람, 기술, 자본, 마케팅 관점에서 한번 요거를 약점과 장점을 한번 정리를 하셔가지고 그거를 전략에 대입을 해서 단기 목표가 됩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하게 되는데, 요 부분이 사업 타당성 이 전체 부분이 마케팅 쪽에 정리가 되고요. 그리고 사람, 기술, 자본. 그래서 요 네 가지를 시간 계획을 세우는 게 사업계획서라고 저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